다 같이 나눠 먹는 거야, 뭐. 그치, 그치? 온몸으로 다 집어. 뭘 뺏어갔어?
어, 빨간색 가져갔어.
빨간색을 뺏어갔어. 가보자. 뭐 뺏어갔는지 가보자. 응, 언니가 채린이 거 빨간색을. 야, 고채원.
그냥 이거 내가 이거 먼저 가, 갖고 놀고 있었는데 체이가 빼러 간 거야.
힘내라, 힘! 힘내라, 힘!
괴물이야, 괴물.
괴물이 어딨어, 여기에.
와, 괴물이야, 괴물. 와, 괴물이야, 괴물. 안 계셔요.
채린아, 일로 와.
대단하구만. 정말 대단해.
아니, 아니, 채린아, 거기다 올려놔. 그거 뜨거워서 그래. 아니야, 아니야. 진짜 웃겨. 가서 놀자.
어, 난 놀고 싶어.
왜? 채린 왜 안 가?
응,
뭐라고? 밥 먹어야 돼?
응,
가서 놀... 채린아, 엄마 시켰는데 밥 지금 안 주고 놀고 있으면 언니가 준대, 밥. 언니가 밥 만들어야 놀고 있자. 그럼 가서 과자라도 한 개 먹을래?
응, 응.
그래, 일로 와, 그럼.
가자. 난 빨리 수영장에서 놀자.
그래, 채원이 놀고 있어.
마징 up and down, up and down. 아무. 이거 먹고 계란 있는 대로 가자, 엄마.
그래.
E C D E F G I J X D N U O N O W R U R. 엄마, 우리 또 뭉치 필요해?
응.
뭉치 하나 더 필요해?
응, 엄마 줘야 돼. 엄마 줘야 돼. 키. 어, 룸키 채린이가.
뭉치 나한테 줘. 내가 들을게.
안 될 것 같은데.
내가 조심하면 되잖아.
너무한 거 아니야?
어, 이거 봐. <laughs> 물고기 젤리 나눠줘. 그럼 이거 언니 한 개 지금 주세요. 야, 네가 언니 이거 줘야지. 알아요. 진짜. 나 그리고 이거 알아? 나 브라운 하얀색 하나도 안 남았어.
음. 다 먹었어?
응. 내가 엄마다.
채린이 강아지 풀이잖아.
이건 언니 거 강아지 풀.
너도 많이 뽑았잖아.
아, 많이 못 받았어. 예. 엄마, 엄마가 먼저.
감사합니다. 채연아, 여기 예쁘지?
안 먹을 거야?
채연이 케이크파가 아니라니까. 마카롱파야. 지조가 있어.
이거 먹을 거야, 이거?
이거,
어떤 거, 어떤 거?
이거, 토마토 버터.
너 오늘은 또 왜 토마토야?
이거 먹을 거야?
너 맨날 크림 먹었잖아.
엄마, 엄마 뚜띠 빵 한 개만 가져갔어.
어, 걱정 마, 채연이랑. 어, 먹어, 먹어. 어, 먹어, 먹어. 같이, 다 같이 나눠 먹는 거야, 먹어.
난 먹는 거 아니야. 얘는 나랑 같이 먹어, 언니는.
어떤 노래를 하시겠습니까?
네, 우리는 달린다.
아, 물고기.
언니 물고기. 귀엽다. 귀엽지?
어, 귀엽다.
어, 새끼가 귀엽다, 귀엽다. 엄마, 우리 카톡 말야 따오라.
어?
말야 따오라.
저희 이용요금 만 원 드세요.
그러면 얘 할 거지, 채린이도.
어.
그러면
기다린다는 건 정말 못 견디겠어.
잘 넣어볼까요, 우리? 나 아까 열한 시 왔을 때 여기 지나왔을 때 사람 하나도 없었는데 밥때 되니까 진짜 많다.
진짜 시간 아니니까
그러니까.
채린이 못할 것 같은데.
그러니까. 아니, 집밥 아니? 쟤 무슨 수를 써도 만 원어치 못 찍겠나.
저 내가 맘먹고 집어도 만 원.
아니, 과자도 조그만 봉지야. 어. 천 원짜리 봉 과자 봉지야.
오.
우와! 채린이 못할 것 같아. 우와! 천아, 온몸으로 다 집어야 돼. 그치, 그치? 온몸으로 다 집어. 더, 더, 다리로도 집어, 다리로도. 그렇지, 그렇지. 많이, 많이. 많이 집어야지. 많이. 이렇게, 이렇게 채원아, 이렇게 집어야지.
되게 많이 집었다 생각보다.
뭐야? 뭐야, 이게.
내가 이거 갖고 가고. 어차피 자기가 뒤로 못 못하니까.
그러니까.
와.
대단한데?
한번 해봐. 우와, 잘했어요. 엄청 집었어.
다섯 개나 잡았네.
이야.
저 쓸데없는 거 받았네. 또
우와. 잘했어요.
롤러코스터처럼 올라가는 거 있으면 내가 좀 이따 말해.
어, 알았어. 재밌겠다.
방도 두 개나 있고?
한 개 있을걸?
몰라, 아직. 엄마 테이프 빼줘.
빼줄게. 네가 빼. 채원, 채린이가 뺄 수 있는데 왜?
안 빼줘. 안 빼줘. 정말 천재야, 천재.
엄마 천재지?